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은 고유하고 독특하고 다채로운 인격체이십니다. 깊은 감정을 갖고 계십니다. 그분도 기쁨과 좌절, 좌절과 분노를 느끼십니다. 기독교 교리 중에 신인 동형 동성론이라는 교리가 있는데요. 하나님을 마치 사람처럼 이야기하는 성경의 가르침인데요. 창세기 육 장 육 절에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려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하나님은 인간들의 행동 때문에 충격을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를 희생제물로 바치자 하나님은 매우 놀라십니다. 내가 명령하지도 말하지도 생각하지도 못한 일이구나. 하나님은 그들을 벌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하면서 슬픈 목소리로 물으십니다. 내가 어찌하랴? 하나님은 인간과 절실하게 사랑을 주고받기 원하십니다. 근데 오늘날 하나님은 왜 숨어 계신 것 같은가? 또는 왜 이렇게 불, 불공평하신가? 왜 침묵하시는가? 라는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처럼 사랑에 목말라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갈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하나님은 숨어 계실 수밖에 없고 우리를 발견시키기 위해서 불공평하게 보일 수밖에 없고 침묵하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와 출애굽기 사이에 사백 년의 긴 기간 동안 하나님 침묵하시고 말라기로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 또 사백 년을 침묵하셨습니다. 사랑이 모든 사람들의 삶을 이렇게 복잡하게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도 복잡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만큼은 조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 성전이 있다고 했죠. 첫 번째 성전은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전은 예수님의 몸으로서의 성전입니다. 이 세 번째 성전, 세 번째 성전은 이제 각 사람, 예수 믿는 모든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는 성전입니다. 피조물에게 위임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이 얘기하는 창조와 재창조와 새창조는 우리에게 계속 위임이 되고 있습니다.